한 세기 만에 산업화와 민주화를 이루어냈습니다. 그 바탕에는 교육이 있었습니다. 근데 그 교육이 우리가 못 살고 어려울 때 교육하고 이제 세계 십 위 안에 선진국 대열에 들어간 지금하고는 교육이 달라져야 됩니다. 또 지금은 장수시대에 요구하는 지적 지혜가 달라지고 있습니다. 꾸준히 자기 노력을 하지 않으면 멈춰 있는 것이 아니라 후퇴하는 건다 얘기입니다. 그래서 우리가 계속 미래를 지향하는 사람은 계속 현재 머무르지 말고 계속 또 다른 길을 찾아가야 되는데, 그것을 앉아서 찾아가는 게 아니라 뛰면서 실패하면서 도전하면서 보이게 되고 또 찾게 된다는 겁니다. 실패를 두려워하는 자한테는 미래를 담보할 수 없습니다.